안녕하세요, duelist 여러분. 제이사원입니다. 오월이 되고 나서 점점 더워지고 있네요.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는 새로운 소식과 함께 유희왕 러시 듀얼을 즐겨보도록 할까요? 그러면 이번 달 소식 보도록 하겠습니다. 꼭 채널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월의 신상품부터 소개해볼까요? 레전드 카드를 대량으로 지원하는 팩, 레전드 각성 팩이 판매됩니다. 기존의 레전드 카드인 블랙 매지션, 붉은 눈의 흑룡을 지원하는 카드와 새로운 레전드 카드들과 강력한 마법 함정 카드들까지 수록되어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레전드 카드의 룰이 갱신되어 몬스터, 마법, 함정 카드를 각각 한 장씩 덱에 넣는 것이 가능하니 덱을 대폭 강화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겠네요. 그리고 강력한 퓨전 몬스터 파이브 갓 드래곤도 러시듀얼에서 만나볼 수 있다 하니 꼭 판매점에 들러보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러시듀얼 스텔라컵 이공이삼 개최 소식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일부터 러시듀얼의 이천이십삼 년 챔피언을 정하는 대회 러시듀얼 스텔라컵 이공이삼이 개최됩니다. 이번 대회를 시작으로 배포되는 시크릿 레코드 팩 투 볼륨 투와 특전 카드 마제스틱 마스터 버스트를 참가상으로 받을 수 있고요. 상위 입상자에게는 파멸의 용마도사를 특제 플레이 매트로 배포 예정입니다. 거기에 최종전의 우승자에게는 더욱 특별한 혜택이 주어진다고 하는데요. 최종전 우승자에게는 닌텐도 스위치 라이트와 마제스틱 마스터 버스트 오버러시 사양, 그리고 일본에 초대되는 특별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홈페이지의 공지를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시크릿 레코드 팩 투 배포 소식입니다. 러시듀얼 스텔라컵 이공이삼 카드샵 대표 선발 예선에서는 시크릿 레코드 팩 투 볼륨 투가 배포됩니다. 이번 시크릿 레코드 팩에는 태풍, 매지션즈 발키리어, 매직 실린더 등의 레전드 카드들과 조인 테크레오, 라이트 웨이브 드래곤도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블랙 매지션 걸도 다른 일러스트로 수록된다 하니 기대해주세요. duelist 여러분, 오월에도 러시듀얼 즐겁게 즐겨주시고요. 다음은 이천이십삼 년 유월 뉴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